<coughs> 그 두 개 더 풀어줄게. 십사, 이십팔. 근데 십사는 막 그런, 그런 데 있어. 막 그 뭐야. 걔 누구야? 막, 아니, 블랙라벨, 블랙라벨 이런 데. 그래서 어려운 문제집에 가시면 그 문제가 있어요. 음, 이십팔 번은 애들이 그거 근이 그렇게 나와서 뭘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 모르더라고. 그래서 십사, 이십팔 두 개만 더 풀어줄게. 십사 근데 풀었다고? 십사 겁나 풀어야 되는데 잘 풀었어? 십사 번. 예, 십사 번 F 이거 정리했어요? 근데 왜 푼 거 같지? 우리 반 안 풀었나? 화목반에서 풀었나 내가?
저희 네, 스텝 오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아, 그래. 화목반이나 봐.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 근데 F 따로 보고 G 따로 볼게. F에 근데 여기 X 자리에 이걸 넣어야 돼. A 뿔 B 마 C를 넣어야 되고, 그 B 뿔 C 마 A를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C 뿔 A 마 B를 넣어야 돼. 그럼 사야 이걸 해야 되거든? 근데 얘는 좀 괜찮아. 왜냐면 나 이거 보면 떠오르는 거 있죠? 인수분해 공식, 그치?
A 뿔 B 뿔 C.
A 뿔, 어, 다 더해서
네. 제곱 제곱 제곱에 A 제곱 B.
이거지?
네.
근데 밑에 식을 여기다 넣으면 얘가 낫겠어, 얘가 낫겠어?
밑에 게 낫지 않나요? 어?
근데 얘가 지금 이걸 하면 얘를 세제곱해야 되거든? 완전 별로지, 그치?
네.
완전 별로지, 그치? 세제곱하면 세제곱, 세제곱. 근데 얘가 하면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는 일단 뭔데?
A 뿔 B 뿔 C?
A 뿔 B 뿔 C. 괜찮아요? 얘는 제곱 별로지?
네.
그래서 얘 한 줄 더 가면 어 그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드네.
이분의 일 그거에서요. 아. 네.
괜찮아?
네.
그럼 얘를 거기다 적용해봐. 적용하면 어떻게 돼요? 내가 A, 여기는 했어.
네.
A 뿔 B 뿔 C라고.
네.
그럼 이분의 일 했어.
네.
그럼 이제 얘 빼기 얘 하면 뭐 나와?
이에이 마이너스 이씨?
응. 이렇게 빼면 C만 없으면 돼? 그러면 이비 마이너스 이에이.
이비 마이너스 이씨. 네. 아, 네.
그럼 이렇게 하면 A만 없으면 되네.
이번에 이비 마이너스 이씨? 네.
이게 지금 사죠?
네.
근데 이거 거추장 들어서 요거 빼.
사 빼내서 네.
여기 어, 사 빼내면 뭐라고 써요, 저기?
이 곱하기
이라고 쓰면 되죠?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A, B, B, C, C, A라고 쓰면 되겠지?
네.
이게 사야. 됐어요? G가 근데 훨씬 더러워. 자, 이 G는 아, 지엑스와이지. <clears throat> 얘가 여기서 뭐 해야 되니? 해야 돼.
얘죠? 얘는 어떻게 해? 얘도 똑같이 넣어야 돼. G에도 나중에.
아,
그럼 이대로는 못 넣지.
네.
다 더해서 세제곱하고 저기, 그치? 어떻게 할까? 그 얘도 인수분해 해야 돼.
아, 네.
그래서 얘 다 전개해서 인수분해 하든 아니면 여기서 공통인수 끌어낼 수 있을까?
공통인수요?
음.
그냥 전개해야 된, 어, 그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근데 얘를 또 저렇게 인수분해 공식 써서 A, 그럼 얘 인수분해 공식 안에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있으니까 차라리 그걸 쓰는 게 좋다고 하는 애들도 있더라고. 근데 자기 편한 대로 하세요.
아, 네.
무슨 말인지 알지?
네.
여기에
저걸 해서 미리 묶어버린.
삼 엑스 와이 제트가 남지 않아.
그러면 나중에 이제 걔를 묶, 걔를, 그러니까 걔만 처리하겠다는 거야. 묶고 나머지 거기에서 처리하겠다는 거지. 나머지 애들이랑. 근데 어쨌든 얘 인수분해 해야 되거든? 난 그냥 할게. 얘 근데 전 제곱하면 아주 더럽진 않거든?
네. 플러스 이엑스와이, 와이제트, 제트엑스.
이렇게 하면 돼?
네.
그럼 이제 세제곱 빼면 되지. 근데 잘 봐. 세제곱은 다 없어지니까 안 쓸 거야.
네.
<coughs> 그러면 세제곱 없어졌어.
제, x제곱을 하면, 아, 네.
자, 그러면 최고차항이 이 차겠다.
네.
그러면 몇 x제곱인지 암산될까?
사 엑스 제곱? 어,
나랑 같이 암산을 합시다.
네.
자, 얘 없어졌지.
네.
x, 얘 사 와이, 그쵸?
이와이, 네.
아니, 이 와이. 어, 이 엑스제곱이니까 이 와이가 이꼴 거고, 여기 아니고 여기 더하기 이 제트.
이와이 더하기 이제트? 네.
그리고 이렇게 곱한 와이 제트.
더하기 y. 네.
맞아요? 괜찮아?
네.
어. 그 다음에 일 차 다 써야 되네. y제곱, z제곱. 나 지금 얘 하고 있어요? 얘는 아니니까 얘 여기서 일 차, 그치? 여기. 나 지금 괜찮아?
네.
그 다음에 어디까지 했지? 그 됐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일 차항. 그럼 여기서 x 붙은 걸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네.
그럼 얼마야?
이와이 제곱,
이 와이제곱 여기
이제트와이, 이와이제트.
이 와이 제트 또 있나?
또 Z가 또 하는 게 있지 않아요?
어, Z 여기
이 제트.
네, 또 이와이제트인가요?
어 이 와이 제트 사라고 쓸게 그러면.
네.
그 다음에 여기 이 제트 제곱
이제트 제곱. 네.
있어요. 그 다음에 x가 없는 애들 y 세제곱 없어졌고 와이 제트 제곱 얘를 하고 있어. 그럼 여기 플러스 이 와이 제곱 Z. 그 다음에 없고 Z로 하면 Y 제곱 Z 더하기 Z 세제곱 없어지고 어, 더하기 이 와이 제트 제곱 그 다음에 없고 됐냐?
네. 이 와이 제트 제곱. 없어요. 네.
그럼 얘를 잘 써놓으면 얘가 얼마죠? 삼? Y 플러스 Z? 얘는 삼 와이 제곱 더하기 육 와이 제트 더하기 삼이면 삼으로 묶으면 완제네?
삼. 네.
됐어요?
네.
그 다음에 얘네인가요?
네.
얘네 동류항이 어떻게 돼요? 삼?
삼 와이 제트로 묶고 y 플러스 z로 묶겠네요.
삼. 그러네. 삼 와이 제트로 묶으면 y 플러스. 그래서 막 아주 더럽진 않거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y 플러스 z 하면
뭐 삼 엑스 네.
삼호까지 묶어야죠. 얘가 x제곱 더하기 y 플러스 zx 더하기 yz 맞아요?
x제곱 플러스 y 플러스 네.
그럼 이거 xx, yz로 되지?
네.
그래가지고
X 플러스 y, y 플러스 z, z 플러스 x.
x 플러스 y, 그렇지. y 플러스 z, z 플러스 x임을 찾으셔요. 그래서 여기다 아까 똑같이 합니다. 이게 이제 나는 얘를 이렇게 세제곱을 안 하고 얘를 이렇게 갖다 놓을 거야.
네.
근데 문제에서 G, A 뿔 B 마 C 맞아요?
네.
B 뿔 C 마 A 쟤랑 아마 똑같을 거야. 그 다음에 C 뿔 A 마 B가 얼마라고 줬니? 사십팔이래요.
네.
그럼 이걸 이제 저기다 넣으면 <clears throat> 삼하고 얘네들 더하면
삼하고
이 비만 남죠?
네. 이 에이 뭐 이 에이 이 씨 남겠죠?
얘네들 더하면 이 에이, 이 씨 이렇게 남겠지?
네.
그럼 이게 사십팔이야. 괜찮아요? 그럼 에이비씨는?
이다.
에이비씨는 이야.
네.
자, 근데 여기서 뭐 구하래?
세제곱의 합이요.
음. 다 했는데 여기서 또 헤매는 애들이 있더라. 잘 봐. 어려운 계산 다 했어. 그럼 세제곱의 합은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은 아, 팔 아프니까 또 쓸게. 이렇게 하고 이분의 일 쟤랑 똑같이 쓰려고 일부러 이거지?
네.
하고 플러스 삼 에이비씨 하면 되니?
네. 그쵸?
그쵸? 얘는 육이죠?
육이네요.
이 앞에 이거 얼마예요?
이 앞에 아까 우리 구했던 게 어디 갔지?
이,
사 아닌가요? 어.
일, 일.
일! 그렇지.
일 더하기 육 해서 칠입니다.
아, 사분의 일 해버려야 돼서요?
응.
사에서. 아.
여기잖아. 이게 사래.
네. 네. 그럼 다, 네.
이게 이렇게 두 배 하는 게 사래. 근데 나는 지금 이분의 일까지 가려면 사분의 일 해야 되죠?
네.
어. 그래서 일 더하기 육은 칠. 얘는 사실 골탕 먹이려고 내는 문제지. 이십팔 번 훨씬 중요합니다.
이런 것도 보면 그냥 넘길까요?
응?
이런 거는 그냥 보고 계산을.
어, 걔는 객관식이면 찍고 서술형 뭐라도 쓴 다음에 일단 다른 거부터 풀고 와.
네. 여기 단원이 그럼 계산 단원이니까 저 계산 과정 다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다항식 연산이니까. 이게 다 다항식 연산 공식 아닙니까?
생략하면 안 되죠, 계산 과정.
서술형인데?
그럼, 그럼 계산하면 이걸로 퉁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
어, 안 되지.
계산하면 퉁치면 안 돼요.
당연히 안 되지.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럼 뭘 보고 십 점을 줘? 자, 그 다음에 이십팔 번. 이십팔 번은 잘 봐. 얘의 두 근이야.
네.
근데 나한테 얘를 백 제곱까지 더하랬죠? 그럼 일단 주기를 찾아야 되지.
네.
어떻게 찾았어, 주기?
주기요?
어.
십일 제곱까지, 아니 십 제곱까지 나오지 않나요?
이거를 진짜 해본다고? 그래서 내가 푼 거야, 봐봐. 얘 구할 수 있어. 근의 공식으로 구하면 구하지. 구해야지.
네.
그럼 얘가 이분의
루트 삼 뿔마 루트
루트 삼 뿔마.
i
응. 그죠? 그러면 내가 이제 얘를 모르니까 제곱을 했어.
오메가랑 비슷하게 생겼네. 네.
그치? 그럼 사분의 삼, 이, 뿔마 이 루트 삼 아이.
이 뿔마 이 루트 삼 i. 어? 이, 이분의 일 뿔마 루트 삼 i 오메가죠.
어 라고 해야지 돌겠잖아. 얘 누구야? 얘 오메가야. 얘 눈치가 채져야 돼요.
그럼 열여섯 번 돌아요, 얘는?
그러니까 그렇게 눈치를 채야 돼. 그러면 얘가 누구냐면 얘가 여기에 마이너스가 어때요?
안 붙어 있, 아, 저 x제곱 플러스 x, 아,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니까 일이요.
그럼 합이 지금 얼마야? 아니 얘 두 근의 합이 얼마냐고. 어, 그러니까 얘가 x제곱 마이, 이렇게 쓰면 x가 헷갈리네. t제곱 이.
네.
얘의 근이 얘지?
네.
그쵸? 그럼 얘 세제곱해서 뭐 되는 애야?
세제곱해서 마일 되는 애죠.
그러니까 얘는 여섯 개에서 일이거든? 그럼 얘를 여섯 제곱해야 일 나온다는 거죠?
네. 네. 아, 열두 번.
그러니까 얘 몇 개씩 돌아? 그렇지. 그래서 지금 나온 이걸 토대로 얘는 이렇게 되는 애인 거야.
선생님, 저 열두 번, 열두 번 제곱해야지 일 있는 거 안 가고 그냥 열두 번 제곱하면 일 나온다고 해서 되나요?
이렇게 썼는데요.
아니 그냥 서술형에서.
그러니까 이걸 쓰면 돼요. 이거까지 안 쓰는 건 안 돼요.
아, 저 x를 적어뒀을 때 x 십이 제곱은 일이므로 이렇게 쓰면
응. 안 돼요. 니네 학교는. 십 점인데 어떻게 돼요, 그게? 생각을 해. 그럼 다 쓴 애가 있고 안 쓴 애가 있으면 똑같이 점수를 줄 수 있겠어? 네가 선생님이면? 안 되지. 당연히 안 되는 거지. 넌 동학을 다니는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냐. 이걸 다 이렇게 해서 제가 오메가인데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를 오메가 여섯 제곱이고 얘가 얘니까 양변에 여섯 제곱을 하면 일이라서 열두 제곱을 쓴 애랑 그냥 얘는 열두 번 하면 일이라서 쓰는 애는 당연히 한 오 점은 차이 나지 않겠어? 너, 너가 선생님 똑같이 줄 수 있을 것 같아? 반대 입장을 생각해봐. 어, 똑같잖아. 어떻게 줘, 걔를? 어, 당연히 못 주죠. 자, 그리고 여기서 뭐라고 했어? 열두 개가 씩 돌면 순차적으로 열두 개 더하면 무조건 영이랬지?
영이죠. 네.
그치? 그래서 앞에만 적어보면 이게 몇 개야?
백한 개?
그치? 얘가 백한 개예요. 그럼 얘를 열두 개씩 순서대로 더하면 영이니까 백일 나누기 십이를 하면 구십육이 배수니까 오 남지?
다 구, 십이 하면 나머지가 오. 네.
그러면은 뒤에서 다섯 개는 힘드니까 앞에서 다섯 개겠죠?
네.
셋, 넷, 얘가 얘입니다.
네.
열두 개씩 다 없어지고. 괜찮아?
네.
그럼 마찬가지로 그 뒤에도 어때?
똑같죠?
그렇죠. 근데 더해 곱해. 더해. 그럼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네.
여기는 이제 방법이 없어.
음, 해야 돼요.
어, 여기는 근데 뭘 하냐면 당연히 이렇게 할 거야, 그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란 걸 이용해서 네.
네.
이 이렇게 더한 건 근개로 루트 삼 맞아요?
음,
네.
근개로. 그 다음에 이렇게 한 거는 제곱 공식, 세제곱 공식 하라는 거 무슨 말인지 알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뭘 써야 돼?
네.
이게 시간 하나도 안 걸려. 얘가 지금 뭔데? 합이, 그러니까 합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뭐 할 건데?
네.
이거 세제곱 공식 알죠 다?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삼. 그럼 여기 한 줄이면 영, 영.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네 제곱.
네.
네 제곱 얘 가지고 하면 되지?
네.
그치? 이게 뭐 할 건데? 사. 이거. 이렇게 하면 되잖아. 그죠? 아까 얘가 뭐 나왔어?
네.
일? 제 곱한 거 얼마 나왔어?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이, 마이.
네.
끝.
여기 계산하시라고. 이거는 생략이 없어.
근데 저기서 그냥 소거해버려도 되지 않아요?
어떻게 생각?
오메가 세제곱이 마 일이란 거 아까 우리 구했으니까.
아니 그 오메가 아니야. 아, 내가 오메가라고 써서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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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아니야 아니야. 그 오메가가 아니야. 지금 그래서 일부러 T라고 썼잖아.
아,
걔가 걔가 아니야 지금.
그런, 아, 아, 네.
열두 번 넣은 애야. 어, 큰일 나, 큰일 나.
어, 그렇네.
그랬으면은 열두 개씩 안 없앴지. 세 개씩 없앴지. 어, 어, 어.
아, 그러게요. 네, 아, 네.
그 오메가가 아니야. 어.
음, 음.
됐죠?
네.
어, 그래서 얘는 만약에 낯선 애가 나와? 그러면 그네 공식을 써서 그냥 걔를 찾아. 그다음에 걔를 거듭제곱하면서 하다가 근데 걔가 낯설어도 거듭제곱하다가 익숙한 애가 만나면 거기서부터는 계산 안 해도 돼. 근데 못 만나면 계산 다 해요. 어, 그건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선생님, 그러면은
응, 계산해야 돼.
뭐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 같은 것도, 아니 그- 그거는 뭐 오메가라든지 그런 특수한 수로 정해져 있지 않았잖아요.
응, 그런 건 아니지만, 응, 응.
근데 그런 거는 그런 것도 그냥 여덟 제곱하면 일 나오면 일 나온다고 쓰면 안 되고 일일이 다 계산 과정 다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어, 안 되지, 안 되지. 어. 그럼, 그 우리가 많이 해서 아는 거지. 그 선생님 입장에서 네가 모르고 썼는지 찍어서 쓴지 어떻게 알아? 당연히 써야지.
음. 선생님, 근데 그게 저게 저 이분의 일 불마 루트 삼아이가요.
응.
오메가로 정의가 돼 있는 거예요? 그냥 저희가 그냥
아, 옛날엔 그래서 옛날 교육과정에서는. 근데 지금은.
아, 근데 아.